와, 다 빛나는 말씀 묵상의 요한 전사님입니다. 오늘 전사님 복장을 <laughs> 보니까 언제 찍은지 대충 알겠죠? 뒤에 배경도 좀 바뀌었는데 오늘은 전사님 아버지 교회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오랜만에 한 3주? 2주 만에 전사님과 함께 이제 말씀을 보게 되는데요. 또 성경책과 필기도구를 준비해서 이 자리에 모여서 또 오늘 말씀을 통하여 또 깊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볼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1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우리 1절부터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은 너무 잘 아는 바벨탑 사건의 이야기입니다. 1절부터 보면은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원래 이 세상의 언어는 한 가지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는 너무나도 많은 언어들이 존재하고 있죠. 뭐 한국어, 영어, 일본어, 뭐 중국어, 스페인어 등등등 수많은 언어들이 존재하는데 성경을 보면 당시에는 언어가 하나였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2절을 보면은 노아의 자손들이 여기저기 옮겨 다니다가 시날 평지라는 곳에 머물게 됩니다. 당시 이 시날 평지는 굉장히 큰 넓은 땅이었어요. 넓은 땅이었고, 그래서 그런지 그 땅에 아주 큰 탑을 건설하기로 사람들이 작정하게 돼요.
4절에 탑을 건설하는 목적을 이야기하는데 4절을 우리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아멘. 탑을 건설하는 목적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첫 번째는 우리 이름을 내고, 두 번째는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목적이었어요. 탑을 건설하는. 또 5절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시게 돼요. 여기서 내려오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타나셨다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탑을 보시고 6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6절 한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아멘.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여기서 여러분 절대 헷갈려서 들으면 안 돼요. 잘 기억하고 들으세요. 현대인 성경을 한 번 더 볼 텐데 현대인 성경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저들은 한 민족이며 하나의 동일한 언어를 사용하고 있다. 그래서 저들이 이런 일을 시작하였으니 앞으로 마음만 먹으면 해내지 못할 일이 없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인간들이 하는 일을 막을 수 없다는 이 이유는 하나님께서 막지 못하는 무력한 힘이 없는 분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단지 이 최후의 심판이 오기까지 인간이 하고 싶은 그런 자유적인 의지를 존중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인간이 계속적으로 죄를 범하고 악을 계획한다면 우리가 현대인 성경에서 읽었듯이 그 악한 일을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막을 수 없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무력하다라는 의미가 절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1절에 보았듯이 서로 언어도 하나라는 말은 서로 같은 마음을 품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다시 말하면 이미 그들은 모두가, 이 탑을 건설하는 모두가 한 마음, 한 뜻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를 하면서 수요 말씀 묵상 때 창세기를 전사님이 계속 언급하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죄는 또 다른 죄를 낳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죄를 지음으로써 더 큰 죄를 만들어 간다라는 겁니다. 이 바벨탑 사건이 바로 그러한 사건인 거예요. 7절을 함께 보면은 7절 한번 봅시다. 시작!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내려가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4절에서는 백성들이 뭐라고 얘기했었죠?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라고 얘기했어요. 다시 말해 백성들과 하나님의 입장이 반대가 되는 거예요. 반대가. 부딪히는 장면인 겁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셔서 그들이 서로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언어가 혼잡해졌다는 것은 말로써 다투거나 서로의 말에 대한 오해가 생기기 쉽다라는 거예요. 또한 서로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못하게 하여 일을 할 수 없도록 하셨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야, 이거 탑 건설하는데 망치가 필요해. 망치 가지고 와. 그런데 그 사람이 톱을 가지고 와요. 그건 무슨 말이죠? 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8절과 같이 탑을 쌓는 것을 그치게 됩니다. 탑을 더 이상 쌓을 수가 없죠. 왜냐하면 언어가 다르잖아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일본어를 하나도 할 줄 모르고 중국어를 하나도 할 줄 모르는데 일본인이랑 중국인이 여기 있어요. 그리고 같이 일을 해야 돼요. 그럼 언어 소통이 안 되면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일을 할 수 없죠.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언어를 혼잡하게 하심으로 그들을 흩어지게 하셨고 결국 이 바벨탑 쌓는 것을 중단하게 하셨습니다. 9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그리고 그 땅을 이제 바벨이라고 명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벨탑이 여기서 나오게 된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잘 아는 바벨탑 사건의 이야기가 여기서 끝이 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바벨탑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함께 이 말씀을 본 게 아니에요. 우린 이미 너무나도 이 말씀을 많이 들었고 잘 알잖아요. 그쵸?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이 바벨탑 사건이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 기억해 봅시다. 첫 번째로 바벨탑 쌓는 이유가 무엇이었죠? 첫 번째로 이유는 우리 이름을 내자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흩어짐을 면하기 위해서였어요. 그런데 뭐 순서는 상관없지만 흩어짐을 면하기 위해서라는 이 문제를 먼저 본다고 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흩어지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흩어지라는 이유가 무엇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가 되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 곳에 머물러 있지만 말고 정말 복음을 깨달았다면 그 복음을 가지고 아직 전하지 못했던, 믿지 못했던 자들에게 그 복음을 가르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곳저곳 우리는 세상을 떠돌아다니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해야 하는 사명이 지금 우리에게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을 불러놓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게 우리의 사명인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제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 바벨탑 사건에 나오는 인간들은 우리가 왜 흩어져 살아야 하는 거지? 우리는 우리끼리 모여 살 거야 라는 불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였고 흩어짐을 면하기 위해서 성과 탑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더하여서 탑을 쌓게 된다는 것은 다시 홍수에 대한 심판이 있더라도 우리는 높은 곳에서 살아남자라는 마음을 품고 있다라는 거예요.
마치 자기들이 하나님보다 더 위대하고 잘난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흩어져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흩어져서 복음의 씨앗을 열방 가운데 뿌려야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지금 이곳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곳에 하나님의 복음을 알려야 해요. 바벨탑을 쌓는 두 번째 이유가 우리 이름을 내자였습니다. 우리 이름을 내자. 인간들이 자신의 이름을 낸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굉장한 교만을 뜻하며 나중에 자기의 대대 후손들이 이 탑을 쌓은 자신들을 기억할 수 있게끔 하고자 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성경 어디에도 이 바벨탑 쌓은 이름이 등장합니까? 등장하지 않습니다. 결국 이들이 했던 일들은 다 헛되다라는 겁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 없이 인간들이 이렇게 하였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인데 이것이 바로 교만이라는 거예요. 교만. 하나님 없이 하였다라고 생각하는 것. 이건 하나님이 한 게 아니라 내가 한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 그것이 교만한 것이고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마음속에 세우고 있는 바벨탑이라는 거예요. 요즘 사람들은 어떠한 말을 합니까? 하나님 같은 거 필요 없어. 돈이면 다 된다는 생각. 좋은 직업이면 하나님 따위 없어도 나 행복할 수 있어. 이런 모든 마음들이 바벨탑을 쌓는 행위이며 그 모든 것이 인간들이 갖는 교만한 죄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삶의 바벨탑은 어떤 것입니까? 바벨탑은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기 위해서 하늘까지 쌓으려 했던 것이고 바벨탑을 통해서 이름을 널리 알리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에, 전사님과 여러분들 삶 가운데에 하나님을 대신하는 것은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하나님 노릇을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바벨탑이며 그게 바로 우리가 만든 탑이라는 거예요. 또 하나님보다 귀하게 생각하는 것들, 하나님보다 더 우선순위하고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이 우리가 잘못된 탑을 세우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소년부 여러분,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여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임을 기억하며 우리가 하나님 말고 어떠한 것이 우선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바벨탑을 다 무너뜨리고 회개함으로써 기도함으로써 다시 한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전사님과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깊은 깨달음을 주시고 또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점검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함으로써 다시 한번 내 마음 가운데에 잘못된 바벨탑을 쌓고 있진 않은지 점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혹여나 잘못된 바벨탑을 쌓고 있다면 주님, 그 모든 바벨탑을 무너뜨려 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죄성을 다시 한번 회개하오니 용서하시고 씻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보다도 나의 이름을 나타내었고 하나님보다도 나를 더욱더 자랑거리로 여겼다면 주님, 그런 교만한 마음을 다 무너뜨리시고 다시 한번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셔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가까이 가길 소망하오니 주님, 이 말씀을 우리가 삶 가운데 실천할 수 있는 소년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제 광고 시간입니다. 오늘의 광고는 굉장히 짧은데요. 첫 번째 광고는 오늘의 다 빛나는 질문의 답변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여러분들이 댓글에 열심히 달고 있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 댓글을 달아야 또는 공과를 진행해야 달란트가 적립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꼭 댓글을 열심히 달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오늘 다 빛나는 이 말씀 묵상을 했다면 선생님과 연락을 취해서 꼭 공과를 진행해 주세요. 선생님들과 다시 한번 이 들었던 말씀을 기억하면서 또 어떻게 하면 삶에 적용할 수 있을지 선생님들과 그런 시간들을 보내면서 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은혜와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광고는 돌아오는 토요일 날 지윤쌤과 강현쌤이 진행하는 보이는 라디오 컨텐츠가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7시에 놓치지 말고 들어와서 또 상품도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상품도 열심히 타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토요일 날 7시에 만나요. 안녕!